오늘 또 누가 약간의 그거 하는가 조금 녹화 좀 해주라고 그래서 그랬는데 우리 사장님은 녹화하는 것은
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얼굴 나오나요?
안 나옵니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그래도 하나로 이분도 괜찮으시네. 누가 좀 한번 뭐 저는 항상 오기 전에 항상 이렇게 미리 다 써놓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것은 다 얘기 듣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조금은 들었습니다.
예. 다음 사 정도는 물어봅니다. 우리 사장님 자체는 그래도 자제분들은 상당히 잘 두셨어요. 원래 그 우리 얼굴 상이 저는 오기 전에 딱 이렇게 얼굴을 보이잖아요.
네.
얼굴이 상이 이렇게 보이더라. 이렇게 얼굴이 좀 이런 형태의 얼굴이더라 이거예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얼굴의 상, 얼굴, 뼈골자는 얼굴이 아니라 얼굴이라고 씁니다. 저는요. 얼굴의 상이 준수함이로다. 준수. 그렇게 명예적 운과 녹궁에 들면 좋으나 참모적인 운세보다 개인적, 주관적 삶 갖고자 노력해왔고, 그래서 예, 들어보세요. 있는 법 아니에요. 내 바시가 있는 법 아니에요. 물음표 해놨잖아요. 몸수는 대체적 건강. 너무 상술적으로만 가지 않으면 좋다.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상술적으로만 가지 않으면 된다. 내 사주는 명예와 녹궁으로서 재물을 가질 상이다. 이 이름을 갖고 여기서는 내 이름 속에와 명예가 들어있다. 그래서 원래 결혼은 늦어야 좋은 상이다. 원래 결혼은 나쁘지 않다고 표현을 해줄 수가. 그걸 위한 변화 마찰이라는 변화와 마찰이 들어있다고 그래서 내가 얘기를 먼저 물어본 거예요. 변화. 작년으로서부터 그러나 올해부터는 명예적 갈망 이루어야 될 시점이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도 명예라고 그랬잖아요. 다 명예예요, 명예. 여기도 명예. 명예로서 재물을 갖는 팔자들이에요. 묘하게. 그런데 이거는 이제 의술이나 기술. 여기는 이제 이렇게 갈 것이고 더 높이 되겠죠. 그렇게 보였다는 거죠. 뜻과 의지의 변화는 없도다. 그렇지만 얘네들은 이 부모의 운보다도, 그래서 부모 운보다도 자기들이 자수성가해야 될 팔자가 들어있다. 둘 다. 써놓은 그대로 부모 운에서가 아니야. 그래서 우리 두 분의 운명보다도 자제분들 운명이 보였습니다. 먼저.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드린다는 거죠.
아, 그래도 사장님 처의 덕은 봤다고 생각해요? 안 봤다고 생각해요? 봤다고 보는데 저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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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의 덕은.
집사람 고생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laughs> 처의 덕은 볼 팔자로다. <laughs> 처의 덕으로 봐보고 하는 거. 내 사주가 보세요. <laughs>
지금도 뭐 조그만 개인 사업은 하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차피 이분이 하더라도 그게 결론이 내 것이거든. 그래서 사업적인. 나는 참호 하더라도 난 참호밖에 아니다는 거. 그런 내용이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사업을 해서 중심 지역에 있어야 돼요.
중심지에서.
네, 서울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서울 뭐 용산 종로 같은 대전 같으면은 시청 중심 서구.
아, 집사람이요?
네, 그렇게 해야 돼요. 그거든 어쨌든 간에 어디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에 대한 얘기예요. 지금 어디서 하세요? 저 사업은?
분산 고사.
그래서 시청 대전이면은 시청 이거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처의 운세 있었어. <laughs> 이렇게 저는 써놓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항상. 또 뭐가 궁금하시는지.
그러니까 집사람은 사업 언제까지 할 것 같아요?
60 이후부터는 내가 사업이 이제 든다고 그랬잖아요. 참호가 아니라.
예, 예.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 분에서 저희들 봐서 애들 다 이렇게 했고 다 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서로 간에 이제 처하고 타협해서 나의 위치, 나의 것을 내가 주도적으로 해가잖아요. 그러면은 안 된다. 타협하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시골 간다 하면은 부인하고 타협하라 이 소리예요.
예, 예. 타협을 하라.
네.
또 하나는 제가 2023년도에 그 정년 퇴직을 하잖아요.
퇴직이잖아요. 네.
예, 예. 그 이후에 그 비정규직으로
그래도 그 한 3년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사장님.
예, 4년은 3년은 보장되지만 4년까지는 할 수 있는데 그것까지 해야 되는 건지 저.
네. 그렇죠. 네. 예, 그렇죠. 명예는 든 사주기 때문에. 사업이라는 62 이후는 이제 한 살 때부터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내 개인적인 우리 없는 사주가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것은.
그래서 저는 회사에 어떤 이제는 후배들이 있고 저는 이제는 시니어가 다 고참 되니까 퇴직해서라도 비정규직으로 4년 동안 다녀야 되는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네. 그거 있어요. 그러니까 시골로 가지 말라고 하잖아요.
비정규직이라도 하라 이거.
네, 그렇죠. 명예로서, 우리 선생님의 명예로서 재물을 갖는 사주라고 그랬잖아요. 그건 안 바뀐다는 거죠. 그건 전혀 안 바뀌는 거예요. 명예적 공과 녹궁에 들면 좋으나. 그러니까 내 사주는 명예와 녹이다라는 거죠.
록?
녹이라는 국가기관. 그 공무원이 록.
록이요?
<laughs> 록빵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아, 예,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 퇴직결쯤 되면은 힘도 빠지고 후배들이 그러니까 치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것이 고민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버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제님도 마찬가지고 명예라는 이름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로꿍으로서 이것을 갖고 재물을 갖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도 우리 사모님께서 재물을 벌잖아요.
예.
얘네들 사주도 그런다는 거죠. 아까 전에 자제분과 같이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결혼들이 늦어야 좋다고 하면서 명예를 갖고 로꿍의 재물을 가진 사이다. 이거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집사람은 엄밀히 말하면 사업체가 지금
두 개 정도 있어야 돼요.
현재는 뭐 하나는 부모님 자기 명의로 또 하나는 또 동생이랑 하고 있고 또 하나 뭐 다음 달에 또 지인하고 또 반반해서 또 사업을 벌이고 하고 있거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원래 이분 아까 처에도 보면 사업 가서 내가 사업은 안 하더라도 나는 참모만 해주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 소리가 그 소리인 거예요. 그런데 이 나이부터는 내가 관여도 할 수 있는 이거 들어있다는 거예요. 추진해도 상관없이 현재는 두 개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추진해도 상관없어요. 아까 사업적인 운세.
집사람 사업을.
네, 그렇죠. 같이 부부는 일심동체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저는 집사람이 사업을 좀 줄여서 편안히 살기를 좀,
우리 사장님 사주에 그것이 없지만은 내 사주에 개인적 이 사업이 들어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이거 자체가. 이거 사업적 이게 표현 속에서 잡모가 아니라 남의 밑에가 아니라 이게 들어있기 때문에 때와시라고 그랬잖아요. 제가요. 그런데 다 가졌기 때문에 가질 수 있다. 못하게만 안 돼요.
못하긴 합니다.
네, 그렇죠. 그럼 그분의 사주를 꺾어버리는 거잖아요.
예, 예.
꺾어버리면은 내가 잡모로 살 일은 아니다는 거죠.
또 앞으로,
모노가 하게 되면은 잡모는 지금 하게끔 어드바이스 해줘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앞으로 집사람은 더 한다 이거죠.
그렇죠. 현재는 두 개 있는데 그래서 또 사업적인 걸 논하는 것이었습니다. 맨 처음에 앉았을 때문에. 부부는 일심동체이기 때문에 하나가 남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제분들도 아주 좋다. 꼭 명예적인 욕구이 들어서 재물이 있는 녀석을 만나라. 그러면 재물이 현재 없다 하더라도 재격팔자가 있거든요. 재물이 있어야 사업을 하잖아요.
예. 애들이 재물 있는 녀석을 만난다.
네, 그렇죠. 재물이 현재 10원이 하나 없다 하더라도 사모님처럼 사업을 할 수 있는 사주가 재물이 있던 팔자거든요.
예. 그런 녀석을 만난다.
예, 그래야 평탄하게 산다는 거죠.
쟤들이 약하거든요. 아버님도 그렇고.
예,
그러면 어머님이 이제 나중에 나이가 들면 자기 부인들을 만나야 되잖아요.
예,
결혼이 되지. 그러면 그 어머님과 같은 사람을 만나야 명예와 덕과 재물을 세 개를 다 갖고 살아요. 덕이라는 것은 내가 싸우면 좋다고 그랬잖아요.
예,
덕은 싸우면은 더 큰 명예를 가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덕은 명예는 들이지만 더 큰 명예도 가질 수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때에 따라서
아, 저는 진로를 어떻게 결정할까 고민했었는데.
그래서 아까 얘기를 그대로 맨 처음에 그 진로 부분, 사업적인 부분, 사주에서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되는 사주. 원래 참모사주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더라도 뭐 이름이 나온다든가 얼굴이 나온다든가 그렇지 않아요. 제 얼굴만 나오고 걱정 안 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찍게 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좋으신 분, 또 나름대로 명예가 있으신 분 이렇게 와서 찍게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또 감사합니다.
궁금점 있고 하면 또 언제든지 또 오셔서요. 의논하시고요. 의논하는 것이지 이러이러한 유형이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선택권은 항상 우리 사장님이나 사모님한테 있다는 거죠. 저는 사장님, 사모님 잘 안 쓰거든요. 오늘은 저 카메라 때문에 이름을 못 부르고 저는 정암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이러이러하게 표현을 하는데 좀 그러네요. <laughs> 부담스럽네요. 저기 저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기 전에 항상 이렇게 해놓습니다. 우리 사장님도 있지만 다음에 손님 또한 너 몇 시에 이렇게 오는 거. 이제 다음에 4시에 오는 손님 4시에 이렇게 해서 3시에 이렇게 다 끊어서 이렇게 표현해봅니다. 이것은 우리 사장님이 아니라 다음 손님 거죠. 다음에
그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다시 오겠습니다.
네, 한 번씩 와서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찍게 해주신 분들은 기도를 제가 필히 이거 가게 열심히 제가 이것도 인연이 됐기 때문에 열심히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한 번씩 또 놀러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